이 몸을 목표 방향 쪽으로 돌리는데 좀 오해를 하거나 집중을 하다 보면 결국엔 이 멀리 있던 헤드가 따라오지 못해서 오히려 공이 잘 맞지 않는, 힘이 더 실리지 않는, 정확성과 거리 모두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배재희입니다. 그리고 골프를 치다 보면요, 이 공을 칠 때 하체가 먼저 회전을 하면서 그 다음에 헤드가 따라 내려와야 한다. 혹은 먼저 헤드가 지나간 뒤에 예를 들어 내가 공을 그냥 치고 돈다 라는 이야기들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어떤 부분이 도대체 맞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 자, 이럴 때 제가 확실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어떤 게 맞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보다는요, 우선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골프를 칠 때는요, 백스윙 갔다가 백스윙 가게 되면 이 클럽은, 이 헤드는 가장 먼 곳으로, 지금 이 헤드가 여기까지 왔죠. 가장 먼 곳으로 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 하체, 하체는 가장 내 목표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할 때 이 클럽을 가지고 내려올 때 한번 보시면 이 왼쪽에 골반, 체중을 왼쪽으로 실어준다고 했을 때 왼쪽으로 골반이 이렇게 골반이 살짝 옮겨가면서 체중이 실리게 되면 이 클럽은 이런 식으로 따라 내려올 수 있다 라는 게 이제 골프에서 우리가 힘을 쓸 수 있는, 힘을 최대 낼 수 있는 방법이고, 다운스윙을 할 때 왼쪽 하체가 리드가 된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과하게 내가 이 하체를 리드하지 않아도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인데요. 그 이유는 가장 먼 곳에 있는 헤드를 이쪽으로 되돌려야 돼요. 되돌리기 위해서 결국은 헤드로 공을 쳐야 되기 때문에 되돌리기 위해서 이 하체는 조금 더 이 헤드에 헤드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아무래도 내가 여기 백스윙 갔다가 내가 몸을 가만히 두고 이렇게 헤드가 내려온다고 하면 여기서는 우리가 헤드에 좀 힘을 싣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결국 왼쪽에 골반이 목표 방향으로 살짝 이렇게 밀리면서 체중을 실어주게 된다라면 조금 더 역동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힘있게 다운스윙을 내려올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이해를 해주시면 좋은 게요. 굉장히 멀리 있어요. 그리고 이 하체는 가까이 있단 말이에요. 조금만 내가 목표 방향 쪽으로 틀어도 이 하체는 왼쪽으로 갈 수가 있지만 이미 이쪽 왼쪽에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헤드는 멀리 있던 게 여기까지 따라 내려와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클럽이 여기까지 내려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기다림이 필요하고 뭔가 이 하체가 먼저 내가 갈 거야 라는 느낌이 아닌 결국엔 이 헤드를 빨리 되돌릴 거야. 되돌리기 위해서 쓰는 게 이 하체의 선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이 클럽을 되돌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왼쪽 몸의 사용인 건데, 이 몸을 목표 방향 쪽으로 돌리는데 좀 오해를 하거나 집중을 하다 보면 결국엔 이 멀리 있던 헤드가 따라오지 못해서 오히려 공이 잘 맞지 않는, 힘이 더 실리지 않는, 정확성과 거리 모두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게 맞다라기보다는 저는 둘 다 맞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제 오랫동안 레슨을 하고 많은 골퍼분들을 지켜봤지만 이 하체를 돌리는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체가 먼저 목표 방향으로 가는 건 간단한데 이 멀리 있는 헤드를 되돌리는 일이 굉장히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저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우선은 어찌 됐든 내 몸을 다 가만히 두고서라도 이 헤드로 헤드를 되돌려서 공을 먼저 맞출 수 있는 게 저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헤드를 가지고 내가 자유롭게 이 팔의 움직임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헤드가 공에 맞고 나서 지금 제가 헤드를 팔로스루 쪽으로 옮겨주는 이 로테이션 동작이 잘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을 때 이 동작이 잘 되는 골퍼분들은 아, 이렇게 헤드가 로테이션이 잘 일어난다 라는 느낌을 완벽히 좀 이해를 하고 자연스러워졌을 때, 그때는 다운스윙을 할 때 하체를 좀 과감하게 역동적으로 먼저 하체를 회전시키면서 이렇게 헤드를 조금 더 빠르게 휘두를 수 있는 방법을 하는 게 좋고요. 우선은 첫 번째로 해야 된다는 거는 결국에는 그러면 이 헤드를 내가 클럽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지고 놀 수 있을 때까지, 그리고 로테이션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때까지 연습량이 먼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게 잘 이루어지면 우리가 조금 더 이 헤드를 빠르게 그리고 역동적으로 쓸 수 있게 몸에 먼저 사용을 하면서 휘둘러 주자라는 걸 생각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헤드를 되돌리는 게 익숙하지 않은 골퍼분들은 공을 칠 때 우선은 이 헤드가 어쨌든 공을 쳐야지만 그 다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이 헤드를 잘 되돌릴 수, 이 로테이션이 잘 일어나기 전까지는 백스윙을 갔다가 이 헤드를 먼저 보내고, 자, 이 부분은 결국 우리는 로테이션을 연습을 하자는 거예요. 치고 돌자라는 게 내 몸을 잡고 팔로만 치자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이 헤드를 먼저 보내고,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치고 돌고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로테이션 하고 보내고 따라가고, 이 느낌을 보내고 따라가고, 그러면 정확히 내 팔의 움직임과 자, 몸의 이렇게 회전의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요. 이게 익숙해지면 그때는 치고 가고 느낌이 아닌 왼쪽에 하체가 먼저 리드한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헤드 스피드 더 늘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래서 결국에는 두 가지가 다 맞는데요. 내가 이 로테이션을 잘 할 수 있는지 팔의 움직임이 잘 되는지를 먼저 생각해 주시고, 그 부분이 잘 된다면 그 다음에 조금 더 이 부분 역동적이게 하기 위해서 하체를 사용한다, 하체를 선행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골프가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